안녕하세요, 새우깡 여러분, 롯끼룩입니다. 오늘은 김태형 클래식 자신감편 제일 파트 다내노 다른 감독들은 내가 다 누르고 있잖아 의 발언에 대해 알아보겠다. 먼저 오늘은 관리학 편이 아니라서 투수 교체랑 불펜 관리 내용은 없다. 일단 두 시즌 동안 백삼십이 승 십 무 백사십육 패 승률 사 할 칠 푼 오 리로 같은 해 감독직을 맡았던 감독들 중 유일하게 승률 오 할을 넘지 못했다. 첫 시즌은 육십육 승 삼 무 칠십사 패, 두 번째 시즌은 육십육 승 육 무 칠십이 패로 승은 그대로지만 이 패가 줄었고 그게 무승부로 갔다. 아마 올해부터 연장전을 십일 회까지만 진행했던 게 무승부가 늘어난 이유가 아닐까 싶다. 그래서 사실상 작년보다 칠 위 더 잘했고 순위 역시 이 년 연속 칠 위로 마무리했다. 그럼 본인이 웃으면서 말했던 다내노 다른 감독들은 내가 다 누르고 있잖아 의 결과를 살펴보면 엘지 상대로 구 승 이 무 이십일 패, 에스에스지 상대로 십이 승 일 무 십구 패, 삼성 상대로 십사 승 일 무 십칠 패, 한화 상대로 십오 승 영 무 십칠 패, 두산 상대로 십오 승 이 무 십오 패, 케이티 상대로 십오 승 삼 무 십사 패, 기아 상대로 십육 승 일 무 십오 패, 엔씨 상대로 십칠 승 영 무 십오 패, 키움 상대로 십구 승 영 무 십삼 패를 기록했다. 그래서 본인이 누른 감독은 케이티의 이강철 감독, 기아의 이범호 감독, 엔씨는 감독 교체가 있었고 공필성 감독 대행 상대로 이 승 제외하면 강인권 감독 상대로 칠 승 영 무 칠 패, 이호준 감독 상대로 팔 승 영 무 팔 패라 엔씨 감독 중 누른 감독은 없었다. 키움은 설종진 감독 대행 상대로 사 승 삼 패 제외하면 홍원기 감독 상대로 십오 승 십 패, 한화 역시 김경문 감독 부임하기 전 최원호 감독 상대로 삼 승 일 패를 기록했다. 추가로 두산 이승엽 감독 상대로 십일 승 일 무 십 패로 누르지 못하면서 감독 대행 제외하고 총 열한 명의 정식 감독 중 지금까지는 네 명이 끝이다. 반대로 엘지의 염경엽 감독과 에스에스지의 이숭용 감독한테는 제대로 호구 잡혔다. 특히 엘지 상대로 칠월 십구일 이후로 이긴 적이 없을 정도로 엘지만 만나면 작아지는 튼동이었다. 아니 두산에 있을 때는 엘지 상대로 총 칠십삼 승 오 무 오십 패, 이천십팔 년에는 십오 승 일 패 정도로 강했던 양반이 물론 팀 전력 차이가 엄청 크지만 작년에는 그래도 엘클라시코 더비가 치열했는데 올해는 엘지랑 붙으면 무기력하게 지거나 한 끗 부족해서 졌던 경우가 많았다. 그리고 에스에스지한테 약했던 이유는 일단 이 녀석이 순수 본인 체급으로 삼 블론과 이 패, 그리고 박성한이랑 최지훈이 에헤라디아 날뛰었고 고명준이랑 조형우는 중요할 때마다 해결해준 뒤 앤더슨이랑 불펜한테 막히니까 상대하기 너무 힘들었다. 근데 튼동 오기 전에도 엘지 상대로 십사 승 일 무 십칠 패, 에스에스지 상대로 십삼 승 일 무 십팔 패로 약했고 오히려 튼동 오고 나서 천적이었던 십 승 영 무 이십이 패 케이티와 십이 승 영 무 이십 패 기아 상대로 극복했다. 특히 고영표 공포증을 극복한 건 진짜 최고였다. 그래도 아직 일 년 남았기 때문에 내년에 엘지 상대로 십오 승 일 패, 에스에스지 상대로 십이 승 사 패, 삼성과 한화 상대로 십 승 육 패, 나머지 팀들 상대로 구 승 칠 패 기록하면 다네누도 가능하고 구십이 승 오십이 패로 말씀하셨던 삼 년 안에 우승도 가능이다. 어쩌면 지금까지 칠 등만 했던 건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기 위한 튼동의 큰 그림이 아닐까 싶다. 라고 말하면 우승 감독 데리고 와서 제대로 된 지원 하나 안 해주고 성적 바라는 건 욕심이다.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일단 본인이 내뱉은 말도 있고 계약하기 전 타팀에 비해 depth가 부족하고 유돈 노박 때문에 살캡도 여유롭지 않다는 걸 본인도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계약금 육억에 연봉 육억씩 총 십팔억인 계약서에 웃으시면서 사인했을 것이다. 그래도 꼭 잡아달라던 네 명 중 세 명은 잡았고 살캡 때문에 안치홍을 못 잡았지만 이 차 드래프트로 내야수 두 명을 데리고 왔고 사트로 우키햄까지 데리고 오면서 내부 에프에이는 프런트도 나름 최선을 다했다. 하지만 외부 에프에이는 사트 우키햄 제외하면 영입이라 섭섭할 수도 있는데 올해 우리보다 성적 높았던 팀들 중 에스에스지와 엔씨 역시 이 년 동안 외부 에프에이 영입이 없었고 케이티는 이 년 동안 마무리랑 유격수 그리고 선발 투수까지 팀을 떠났는데도 우리보다 잘했다. 여기에 기아는 이번엔 내부 핵심 에프에이 놓치는 것 보면 튼동은 불쌍한 처지까지는 아니다. 그리고 당시 최고 대우로 모셔왔고 황성빈 트레이드 말고는 아무도 태클 안 걸 정도로 불펜 운영, 트레이드, 군대, 용병 등 모든 권한을 다 줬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가을야구 찍먹은 해줬어야 프런트랑 팬들이 실망하지 않았을 것 같다. 물론 올해는 용병이 많이 아쉬웠지만 작년에는 리그 전체 용병 더블유에이알 일 위였다 라고 말하면 그때는 부임 첫 해라 팀 파악하느라 어쩔 수 없었다 라는 생각이 들 텐데 감독 커리어가 처음인 승짱이랑 꽃범호도 이십사 시즌 롯데 용병 더블유에이알보다 낮은 용병들 데리고 최소 가을 야구는 갔었다. 그럼 감독으로 모셔온 타이밍이 안 좋았다 라는 생각이 들 텐데 이천이십삼 년 탑대 찍고도 가을 야구 못 가면서 곱창난 민심을 해결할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이 당시 기준 명장 김태형 영입뿐이었다. 만약 이때 늘 하던 대로 감독 외부 영입 실패했으니 골무원 중 한 명 내부 승격시켰으면 난리 났을 것이다. 물론 프런트가 확실한 방향성 없이 팬들 눈치 보면서 분위기 잠재우려고 데리고 온 건 잘한 건 아니다. 그래도 튼동이 롯데 오면서 본인과 친분 있고 같이 일했던 유능한 코치들 모셔오는데 큰 도움이 된 건 사실이다. 왜냐면 이천십오 시즌 델동이 감독하면서 코치 구하는데 힘들었던 것 생각하면 이해될 것이다. 암튼 튼동이 와도 여전히 칠 대인 건 누구한테 책임 전가할 거 없이 감독, 코치, 선수 그리고 프런트 모두 똑같은 지분으로 못했다고 생각하고 제발 내년에는 지난 이 년보다는 잘해보자.